새마을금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 구원투수, 오늘은 김인 새마을금고 중앙회 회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인 회장은 이십여 년 전 남대문 새마을금고에서 잔뼈가 굵은 영락없는 새마을금고맨입니다. 새마을금고 생태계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문제점 진단을 제대로 할 것이고 제대로 된 진단에 따라 위기를 극복해낼 것인데요. 위기를 기회로 만들 김인 회장은 누구인지 탐구해보겠습니다. 첫 직선제로 뽑힌 중앙회 회장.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사람들의 시선이 충남 천안의 엠지 인재개발원으로 쏠렸습니다. 전임 회장이 비리 문제로 사임한 후 부회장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되던 새마을금고 중앙회 회장 보궐선거가 치러졌기 때문인데요. 김인 회장은 당선되자 가장 먼저 사과와 다짐부터 내놨습니다. 김 회장은 언론에 배포한 보도자료를 통해서 근래 새마을금고에 대한 우려로 고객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면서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모든 역량을 다해 새마을금고가 혁신하고 국민 신뢰를 회복해 진정한 서민금융기관으로 거듭나도록 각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인 회장의 첫 대외 공식 일정은 대한적십자사와 전국재해구호협회의 이동식 구호 차량 구매 지원을 위한 기부금 오억 원 전달식에 참여하는 일이었습니다.
새마을금고에서 잔뼈 굵은 새마을금고맨. 김인 회장이 새마을금고와 인연을 맺기 시작한 것은 이천오 년 남대문 시장 회장으로 선출되면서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류업계에서 나름 두각을 보이던 김인은 이천팔 년에 남대문 새마을금고 이사장에 취임한 후 새마을금고맨이 됐습니다. 이런 경력의 소유자인 그 앞에 놓여있는 도전 과제들은 만만치 않은데요. 우선 뱅크런 사태로 추락한 고객의 신뢰를 회복하는 과제가 급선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새마을금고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관련 우려가 불거졌는데요. 당연히 돈을 맡긴 고객들이 자신들의 예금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우려하면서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뱅크런, 새마을금고의 수신잔액이 줄어들었고 지역금고가 통폐합된다는 사실까지 알려지면서 시장 불안감은 더욱 불거졌는데요. 김인 회장은 새마을금고의 날개 없이 추락하는 위기를 막기 위해 가장 먼저 신뢰 회복을 꼽았습니다. 그래서 김인 회장은 새마을금고의 이천이십사 년 당면 최대 현안을 신뢰로 정했습니다. 김인 회장은 준법 청렴 서약식을 열며 쇄신의지를 다지는 한편 대국민 신뢰 회복을 위한 엠지 신뢰 회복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새마을금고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새마을금고 중앙회 윤리의 날 선포와 윤리실천 오 단계 프로그램 운영, 윤리행동강령 실천운동 등을 펼칩니다. 김인 회장은 특히 이 캠페인이 새마을금고 미래가 달려있다는 절박함을 갖고 단계적으로 진행해서 임직원의 윤리 실천 이해를 높이고 자발적 참여를 유도할 참입니다. 윤리경영을 실천해야만 고객에게 신뢰받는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될 수 있고 나아가 청렴을 넘어서는 모범적 중앙회로 거듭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통 상부상조 협동정신 살려야. 새마을금고는 여느 금융과 달리 서민 친화적 금융입니다. 그 시작을 보면 그 정신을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새마을금고의 시작은 천구백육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경상남도 산청군 생초면 하둔리와 창녕군 성산면 월곡리, 의령군 의령면 정암리, 의령면 외시리, 남해군 마산리에 설립된 다섯 개의 협동조합에 뿌리를 두고 있는데요. 그러던 협동조합이 천구백칠십삼 년에 새마을금고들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는 마을금고연합회가 설립됐고 천구백구십일 년에 처음으로 공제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일 년 뒤에는 공제사업을 생명공제 분야로 확대했습니다. 이천일 년에는 새마을금고 제휴 신용카드 사업을 실시하며 그 역할을 꾸준히 넓혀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다행히 새마을금고는 요즘 어느 정도 안정세를 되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새마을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말 기준 수신잔액은 이백오십육조 칠천칠백삼십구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뱅크런 사태 이전 수준을 회복한 셈입니다. 김인 회장은 지난 일월 새마을금고와 중앙회 쇄신을 위한 결의문을 채택해 발표했습니다. 이 결의문에는 상부상조 정신과 서민금융협동조합이란 설립 취지에 맞는 본연의 모습으로의 혁신, 경영혁신자문위원회가 제시한 혁신안 적극 수용, 중앙회 조직 이천십칠 년 수준으로 감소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김인 회장은 결의문 채택을 알리면서 이천이십사 년 지역금융협동조합으로서의 신뢰를 다지고 지역사회와 더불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금융기관으로 다시금 새롭게 거듭나겠다면서 혁신법안의 통과 의지를 국회에 조속히 전달하는 등 입법 지원 활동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뢰와 명예 되찾기 위한 세 가지 실천 과제. 김인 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올해를 질적 성장을 통해 새마을금고의 신뢰와 명예를 되찾는 원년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를 위해 김인 회장은 세 가지의 실천 과제를 제시했는데요. 첫째, 예금보호 강화를 통해 회원의 권익을 보호하고 디지털 플랫폼 확충 등 회원 편익을 증진하여 새마을금고 신뢰를 강화한다. 둘째, 지역 금융협동조합으로서의 신인도를 높이고 금고 건전 육성 및 열린 경영을 통해 새마을금고의 경쟁력을 제고한다. 셋째, 책임 경영 강화 및 위기 대응을 위한 리스크 관리 체계 구축을 통해 새마을금고의 건전성을 확보한다. 김인 회장은 지난해 십일월 발표한 경영혁신 방안도 성공적으로 이행해야 합니다. 새마을금고 경영혁신자문위원회는 강력한 혁신으로 경영 정상화 및 국민 신뢰 회복을 목표로 한 경영혁신안을 내놨습니다. 중앙회장 권한 축소, 이사회 구성 개선, 금고 건전성 관리 및 감독체계 강화 등의 내용이 그 골자입니다. 김인 회장은 한자성어에 금고지형 천심유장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뜻은 뿌리가 튼튼해야 가지가 무성하고 샘이 깊어야 물이 길게 흐른다 하는 뜻인데요. 이 정신이야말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새마을금고가 위기의 순간을 잊지 않고 소중한 교훈으로 삼아 더욱 근본을 강화하고 내실을 다지면 옛 영광을 찾을 수 있다는 의지의 표현이 아닐까요? 백절불굴의 자세로 묵묵히 달려갈 것이라고 한 취임 일성을 가슴에 안고 위기의 새마을금고 구원투수로 나선 김인 회장. 그는 과연 새마을금고를 다시 서민금융의 대표주자로 거듭나게 할 수 있을까요?